백세로 가는 길, 주 예수를 믿어라. 태산 박광복입니다. 우리 부부는 십이월 이십칠일 오늘 결혼 육십육 주년 기념일을 마지하면서 참으로 감개무량합니다. 우리는 결혼 육십육 년째 기념일을 마지하면서 하나님께 육십육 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함께 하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결혼 육십육 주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드리는 기도를 다음과 같이 정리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 부부가 육십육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함께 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주님의 은혜와 사랑 덕분임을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의 결혼 생활 속에 항상 함께 하셔서 기쁨과 슬픔, 어려움과 환희를 함께 나눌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제 저희는 지난 세월을 돌아보며 주님의 인도하심과 보호하심에 감사를 드리며 앞으로도 주님의 뜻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며 살아갈 것을 다짐합니다. 저희에게 주신 사랑을 통해 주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일들을 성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저희의 가정이 주님의 사랑과 평화로 가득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길 원합니다. 저희의 결혼 생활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증거가 되길 기도하며 저희 부부의 남은 생애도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서 축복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기도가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와 다짐의 마음을 잘 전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지인들, 여러분의 결혼 생활이 앞으로 주님의 축복 속에 행복하고 평안하기를 기원합니다. 결혼 육십육 주년을 맞이하여 저희는 서로에게 항상 존경과 사랑을 표현하며 어려운 순간에도 함께 이겨내고 주님의 가르침을 따라 서로를 격려하며 가족과 친구들에게 좋은 본보기가 되기를 다짐합니다. 앞으로도 주님께서 주신 축복 속에서 서로의 손을 잡고 함께 걸어갈 것입니다. 이 결심이 우리 모두의 결혼 생활에 늘 사랑과 평화가 넘치기를 기원합니다.